이게 뭐냐면 블렌더예요. 초고속 블렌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요즘에 이렇게 좀 방송에 보시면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냥 가는 역할만 하는 거고, 이거는 끓이는 역할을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서재걸 박사님의 그 해독 주스 굉장히 지금 인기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그거를 갖다 해먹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해 잡수시려면 뭐가 불편하느냐면 그 맨날 삶아가지고 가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요즘 바쁜데 언제 그걸 삶아서 하겠어요. 두 달이나 버틴기는데 두 달 이후에는 아, 못 해먹겠다, 목에 넘어가지도 않는다 이러시죠. 대부분 보면은요. 두 달 먹으면은요 얼마나 얼굴이 아주 반짝반짝하고 윤기가 나는지 몰라요. 말마따나 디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은 보너스로 빠집니다. 살은. 네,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는 뭐가 있냐면 얘는 전부 다 자동이에요. 원터치 기능이에요. 그래서 물을 제가 좀 집어넣었거든요. 육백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야채를 다 집어넣어가지고 여기 보게 되면은 디톡이라고 써 있어요. 그걸 딱 누르게 되면 지가 알아서 삶아서 지가 알아서 갈아서 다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함이 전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거는 잘 아시죠? 왜 해독 주스를 먹어야 되는지요? 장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유익균이 많아지게 하려고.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균형이 밸런스가 깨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왜 먹는데? 왜 먹는데? 이렇게 말을 해요. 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게 유산균이잖아요. 그게 많이 자라나야 돼요. 그게 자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 좋은 균의 먹잇거리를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 미국의 암센터에서는 어떻게 하느냐면요, 채소하고 과일을 끓여가지고서 그 물을 하루에도 열 번에서 열두 번씩 먹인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요, 장에 굉장히 좋은 것만 들어있어요. 사채 이과죠. 여기 양배추, 그리고 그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사과, 브로콜리, 그 다음에 바나나예요. 여기다가요. 근데 제가 바나나 껍데기 갖고 오면 여러분들이 기절할까봐 제가 안 갖고 온 거예요. 사실은 바나나 껍데기를 넣어야 진짜입니다. 이게요. 서재걸 박사님이 뉴 해독 주스라 해갖고 오 개월 전에 발표했었잖아요. 그랬는데 그 하이동 카바를 이렇게 씌워놓잖아요. 이런 것처럼요. 그래갖고 어, 신해독 주스라고 그러니까 어? 그래? 그래갖고서 너무나 기대를 한 거예요. 그리고 다 열어보니까 뭐가 있었어요? 바나나 껍데기하고 사과 껍데기가 있었으니까 다 거기에서 뭐라고 탄성이 나오면 에이 그랬었거든요. 근데 정말 바나나 껍데기가 좋은데 농약을 우리가 없애려면 우리가 뭐 다 아시잖아요. 잘 딱 깨끗하게 닦으시면 되는 건데 유럽에서는 주부들이 바나나를 그렇게 껍데기를 까먹지 않는답니다. 껍데기를 깨끗하게 씻어가지고서 그냥 깨밀어 먹어서 어, 이상해, 미개인인가 봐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미개인이에요. 사실은요. 따지고 보면은요. 바나나 껍데기 좋은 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 천연 스테로이드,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 가게 되면 스테로이드 약을 다 처방받잖아요. 근데 무서워요. 그게요. 굉장히 부작용이 많은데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바나나 껍데기예요. 또 그 저기 세로토닌 호르몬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행복 호르몬. 그래서 그 서재걸 박사님이 한 가지 한 가지를 한 거 보면 정말 이게 기가 막히게 되는 건데, 해먹고 싶어도 너무 힘들어서 못 해먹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제가 집어넣겠습니다. 물은 집어넣거든요. 양배추라든지 당근이라든지 이렇게 해서요. 도마도도 집어넣고 다 한꺼번에 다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에다가요. 이것도 굉장히 편한 게 뭐냐면은 다 원터치 기능이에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거를 언제 삶아졌을까 뭐 이거 뭐 할 필요 없어요. 여기 앞에 보면은 디톡이라고 써 있거든요. 여기 눌러주시고 시작을 눌러주시고 네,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이십 여기서 오 분에 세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지가 그동안에 육십 도에서 구십 도까지 올라가면서 간접 열을 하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끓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약간 파괴되겠죠. 제가 이렇게 딱 넣으니까는 이렇게 말씀을 묻는 분이 많아요. 어, 그거 다 야채잖아요. 끓이면 비타민 다 파괴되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네, 근데 파괴되는 건 맞습니다. 비타민은 파괴됩니다. 그런데 뭐를 지금 여기서 얻을 수가 있어요? 미네랄이라든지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그 굉장히 좋은, 아까도 말을 했지만 뭐 세로토닌 호르몬이라든지 멜라토닌이라든지 이런 모든 그러한 것을 많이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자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유익균의 먹잇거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의 몸을 독을 빼고, 독이 있을 때는 지방질이 붙게 돼 있거든요. 지방이 있을 때 독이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걸 빼고 우리 몸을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거예요. 근데 얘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이게 지금 이게 양쪽으로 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끓이면 뜨겁잖아요. 뜨겁지 않게 양수로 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가 알아서 원터치 기능으로 전부 다 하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또 한 가지 뭘 넣냐면은요, 이게 지금 여기서 우리 옛날에는 뭐 많이 드셨어요? 야채 갖고. 야채, 즉 아주 난리가 났었죠. 그래가지고서 무슨 뭐 무슨 녹즙기 무슨 녹즙기 해가지고서 우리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집집마다 다 녹즙기를 갖고 있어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요, 어떠한 그 시대가 좀 틀려졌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뭐 이렇게 뭐 된장이라든지 김치 같은 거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요즘엔 그렇지가 않거든요. 섬유질도 같이 먹어줘야 돼요. 섬유질을 먹어주지 않게 되면 장이라든지 이런 데 찌꺼기라든지 그래서 끌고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청열 주스를 준비해봤는데, 청열 주스 그러면은요, 선재관 박사님이 청열 주스의 대가죠. 그래서 그 레시피를 오늘은 그대로 좀 갖고 왔어요. 당근이라든지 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귤이라든지, 근데 모든 게 과일이라든지 이런 것은 껍데기가 진짜 좋은 거예요. 이걸 껍데기를 먹는 이유를 지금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럼 껍데기를 왜 먹으라고 그래? 농약도 많고 막 그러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껍데기가 정말 깨끗하게만 씻어 먹으면 껍데기처럼 좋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어 저기 그 phytochemical 이렇게 말을 하죠. 다섯 가지 색깔을 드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얘네들도 자기 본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에서 가장 좋은 걸 끄집어내가지고 포장을 하는 게 컬러입니다. 색깔입니다. 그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항산화 물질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포장도 합니다. 그게 포장을 또 해요. 그래서 벌레라든지 이런 것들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싹 이렇게 싹 보게 되면 막같이 얇은 막 같은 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자체에서 가장 좋은 것이 껍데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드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배 같은 거 껍데기 다 어떻게 하세요? 버리죠? 돈 갖다 버리신 거예요. 지금 돈 갖다 버리신 거예요. 배는 지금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 폐의 염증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폐의 기운을 돋아주는 겁니다. 근데 껍데기가 진짜로 좋은 겁니다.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또 알맹이 다 잡으시고 껍데기만 하면 맛없고요. 예, 섞어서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저 뭐냐면 선재관 박사님의 어, 다섯 가지 지금 되는데 사과, 당근, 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게 되면은요, 양파가 들어가 있어요. 양파가 한 십 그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요게 지금 생강이에요. 생강은 피의 독, 혈독을 없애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양파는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는 사실이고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첨가한 게 샐러리예요. 근데 여기에는요, 샐러리고 신선초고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무조건 갖다 집어넣으면, 철만 집어넣지 않고 야채란 야채는 다 집어넣으면 완전히 갈아져가지고 너무 고와서 참 잘 먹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좋은 걸 할지라도 목에 넘김이 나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 집어넣는데 영양 상태 그대로 전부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 자체는 이렇게 가고 야구르트를 넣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유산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유산균이라는 것은 섬유질을 먹고 살아요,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집어넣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 섬유질을 꼭 먹어줘야지만 우리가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빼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갈아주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지금 비타주스 보면 시작을 꼭 눌러줘야 돼요. 시작을 안 눌러주면 안 돼요. 근데 얘가 지금 가다가 쉬다가 가다가 쉬다가 그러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러니 뭐냐면 계속 갈아주게 되면 마찰력이 생겨요, 이게요. 그래서 그런 마찰력을 조금 약간 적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딱딱 갈아주고 이렇게 역할을 합니다. 근데 꼭 이거 두 가지만 해 먹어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요건 자체가요, 얼마나 좋으냐면 이게 지금 갈아주는 시간이 딱 이 분이에요. 이 분. 굉장히 고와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도마도고 뭐고 뭐 블루베리고 뭐 이런 거 전부 다 집어넣어가지고 얼음까지 집어넣어가지고 같이 갈아서 먹으면 여름에 주스로 만들어서 정말 잡수시면 정말 좋거든요. 여기 앞에 시간이 나와 있을 거예요. 요 금방 끝나니까.
여기 투시창을 보면은 다 보이거든요. 그대로 뭘 하시면 돼요. 진짜 영영영이 됐어요? 예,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음, 엄청 예쁘다.
어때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금방 건강해지는 것 같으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별로 얼마 안 넣었어요. 귤 껍데기까지 다 집어넣어가지고 먹게 되면 그 귤 껍데기는 진피라고 해서 감기약에도 쓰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리고 감, 가장 껍데기가 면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도마도 같은 거는 참 좋은데 여기다가 물을 갖다가 한 컵만 딱 놓으세요. 종이컵으로 한 컵이면 이백 정도 되겠죠. 그 도마도를 많이 갖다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디톡 주스를 누르세요. 디톡은 뭐냐면 끓여가지고 갈아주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도마도를 갖다 끓이면은 라이코펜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여자들 유방암이라든지 전립선에는 최고로 좋은 게 원래 도마도예요. 그래서 천연인데 절대 거기다가 소금이라든지 설탕이라든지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꿀도 넣지 마세요. 정말 맛있어요. 그, 그 순수한 모든 걸 자기 염분이 다 있거든요. 우리 보통 보면은 우리 몸에도 그렇죠. 아까 여기다 샐러리를 넣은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요. 샐러리는 유기성 나트륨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금을 좋은 걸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 몸의 세포는 소금에 절여져 있거든요. 자체가. 그래서 우리 야채 같은 것도 모든 세포는 약간의 소금의 나트륨에 젖어 있는데 이러한 야채들은요 유기성이거든요. 특히나 샐러리는 굉장히 유기성 나트륨이 많은 거예요. 우리가 나쁜 게 뭐냐면 무기성의 문제인 거예요. 걔네들이 우리 몸에서 돌아다니다 갈 데가 없으면 한 군데로 딱 모여서 작당을 해요. 야, 이거 심심하다. 이거 뭐 하나 한 건 터트리자. 그리고 건 터트리게 되면 뭐 신장 또 나빠진다든지 또는 폐암이 된다. 이런 모든 게 오는 것이 바로 우리가 무기성 나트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으로 가서 많이 얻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 많이 집어넣게 되면 우리 몸이 깨끗해지고 또 우리가 신선한 야채즙으로 인해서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 하잖아요. 여기다가 더 좋은 걸 넣으려면은요, 깻잎 두 장, 로즈마리산이 무지하게 많고요. 가바 성분이 무지하게 많아가지고요. 그게요, 뇌를 생성하고 촉진하는 역할을 해요. 우리 치매 걸리기 싫죠? 암도 걸리면 안 되지만, 근데 우리가 블렌더가 집에서 있는 걸 보게 되면 거칠게 갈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목구멍이 안 넘어간단 말이에요. 해먹으려고 생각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마도는 도마도 나름대로 끓여가지고 갈아서 먹고, 그리고 호박 있죠? 단호박. 그걸 막 얇게 썰어가지고 물은 팔백이면 호박은 사백만 넣으세요. 그래갖고 그것도 주스를 만들어 잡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으로 천연 주스를 집에서 만들어 드시자 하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깻잎이라든지 상추 같은 것도 여기다 몇 입 집어넣어가지고 같이 해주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현대인들 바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자기 손바닥만한 접시로 야채를 다섯 접시를 먹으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거 여기 회사도 못 나오세요. 그거 먹느라고요. 예, 계속 잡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몇 번 씹으세요? 몇 번 안 씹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떻게 배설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좋은 것들이요. 근데 이걸 쓰시는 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유, 야채 사다가 깨끗하게 닦아놔갖고 요것저것 요것저것 집어넣어갖고 하니까 너무 좋고 잘 먹게 되더라, 이런 소리를 해요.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그리고 설거지가 너무 좋고요. 칼날이 떨어져요. 그게 가장 특장. 우리가 깔끔하신 분들은요, 이게 칼날이 분해가 되지 않으면 그거 닦느라고 그냥 뭐 손가락을 갖다 집어넣고 막 이러고 닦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분리가 돼가지고 세척이 용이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스텐이기 때문에 아주 위생적이고 깔끔합니다. 이게요. 쓰기가 너무 좋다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생콩 있죠? 불리지 말고 그거를 한 컵이 약간 안 되게 집어넣고요. 물을 집어넣어갖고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요, 이십구 분, 삼십오 분만 기다리면은 두유가 딱 해서 있어요. 그건 서비스, 그건 서비스예요. 원래는 이 해독 주스를 먹고 청혈 주스, 이걸 많이 먹고 피를 맑게 하자. 사실 화학 구조가 똑같아요. 이게요. 그래서 우리가 막 이러다가 떨리고 막 이러면 마그네슘 부족이거든요. 그럼 야채를 딱 먹으면 떨리는 게 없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피의 화학 구조가 핵만 틀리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푸른 야채를 갖다 다 먹고 이러면 우리 피에 지저분한 거는 내보내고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몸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요거는 지금요, 자기가 다, 다 삶았다 이 소리예요 지금요. 근데 직접적으로 막 그냥 백 도로 해갖고 펄펄 끓이는 게 아니에요. 그럼 영양가 손실이 오잖아요. 지가 알아서 육십 도에서 구십 도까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가 갈아가지고 먹기 딱 좋게 만들어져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갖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따라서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서는 아침에 아주 그냥 죽기 살기로 아무리 바빠도 이거는 들고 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식사 전에 삼십 분 전에 드시고 저녁에 드시고 하면 굉장히 좋은데, 요게 뭐가 저기 잘 쓰게 되느냐면 집어만 넣고 딴 일을 하면은 뭘 잠깐 하면은 삼십 분 금방 가거든요. 그러면 금방 돼 있으니까 전부 다들 뭐라 그러냐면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죽은, 죽은 그냥 보너스예요. 또, 또 콩은 보너스예요. 그런 거는요. 예, 그런 식으로 너무 편안하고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콩도 어떻게 했어요? 청국장 만들어 먹었잖아요. 소화 흡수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예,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나와요. 이건 약이 되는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끓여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암센터에서도 끓여서 먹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요것도 우리가 끓여가지고 먹게 되면 생으로 먹으면 오 퍼센트밖에 소화 흡수가 안 돼요. 이거하고 또 틀린 거예요. 이거 완전히 갈아 먹는 거니까. 근데 요건 자체가 끓여가지고 삶아가지고 먹으면 육십 퍼센트 효과가 있는데 삶아가지고 완전히 그냥 갈아버렸어요. 그리고 우리 몸에 백 퍼센트 이상이 전부 다 흡수와 흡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서재걸 박사님이 이걸 끓여서 갈아 먹어라 라는 얘기를 그래서 한 겁니다. 이게요. 꼭.
굉장히 뜨거워요. 아래 좀 보실래요? 물에다가 한번 휙 튕기면은 설거지 할 것도 말 것도 없어요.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하고 이 칼날이 다 분리가 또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예, 아빠한테 한 잔 드리고 애들한테도 주세요. 저는 애들 꼭 먹이라고 그래요. 근데 제가 언젠가 강의를 딱 가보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젊은 사람인데 우리 애기가 세 살이에요. 근데 이거 먹여도 돼요? 이러더라고요. 그 애들한테 이걸 먹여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요즘에는 학교 애들이 뭐가 문제냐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지금 문제 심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애기가 요걸 많이 먹게 되게 되면 세로토닌 호르몬을 많이 장에서 만들어내요. 소장에서는 칠십오 퍼센트 면역을 만들어내고요. 대장에서는 구십오 퍼센트를 만들어내요. 근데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지 보세요. 이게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역할, 아주 좋은 균이 많아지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통 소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음식을 우리가 몸이 약간 약하고 이런 분들은요, 음식을 잡수실 때 약간 상한 걸 먹으면은요, 소장이 이렇게 말해요. 아이고 난 모르겠다. 그냥 네가 내려가라. 난 몰라. 그리고 내려가. 그러면 대장이 나도 몰라. 그리고 날아가면 설사예요. 그런데 아주 건강해요. 나처럼 이렇게 해독주스를 많이 먹었어요. 예, 그래서 장이 너무너무 건강하고 유익균과 유해균이 이게 밸런스가 딱 맞았어요. 그럴 때는요, 상한 음식을 딱 먹어보세요. 소장에서 뭔 놈이요? 나가? 이래. 그러면 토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소장 옆에 충수돌이라고 있는데 그게 유익균, 유산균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맹장을 떼어내면 그냥 없는 거 필요 없는 거 왜 그래가 아니라 사실은 있을 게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우리가 이 저기 해독 주스 한 잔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우리 몸을 건강을 살리는 역할을 좀 더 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거라 하더라도 맛이 없으면 안 해먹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간편하고, 그리고 냉장고에 보면은요, 야채가 막 그냥 계속 기다리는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우리가 다 버리지 말고, 하나도 버리지 말고 다 같이 갈아서 아침에 두부 있죠. 두부 팁을 드릴게요. 두부하고요, 콩 삶아서 불려서 삶아서 다 넣으라 그러면 그것도 귀찮아서 안 하세요. 그러니까 두부는 칼슘이 콩의 네 배예요. 그죠? 네 배. 아침 식사 대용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 뒤에 있던 블루베리 꺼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여기다가. 그리고 샐러리는 굉장히 유기성 나트륨, 아주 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거 조금 집어넣고요. 배하고 사과, 요즘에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깻잎 요거 한 몇 장 집어넣어가지고 그 도로로 갈으세요. 우유를 집어넣고 말아든지. 그러면은요, 한 끼 우리가 어줍지 않게 김치에다가 밥에다가 이렇게 먹는 것보다 훨씬 영양 성분이 뛰어납니다. 그냥 갈아갖고 먹으니까 이렇게 아주 곱게 나오니까 먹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게요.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좋다. 또 때에 따라서는 오늘은 블루베리 넣었으면 그 다음 날에는 또 다른 색깔 넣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은 거 맨날 해주면 그거 지겨우니까. 근데 얘가 어때요? 딱 몇 분이요? 가는데?
이 분이에요. 딱 이 분만 투자하세요. 이 분만 투자를 하세요. 그냥 갈아 먹는 거예요. 그냥 갈아가지고. 그냥 도마도 같은 거 갈아 먹어가지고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자기가 너무 몸이 좋아졌다 그러는데, 도마도는 생으로 드시지 말고 끓여가지고 갈아 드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건강의 지킴이, 또 아침 식사 대용 갈아서 이 분만 투자를 하자.